22일 과천정부 종합청사 환경부 소회의실에서 시흥스마트허브 특정수질 유해물질관리 시범사업 협약식이 개최됐습니다. 김윤식 시장, 윤종수 환경부 차관, 이재율 경기도 경제부지사, 최규진 한국환경공단 시설본부장 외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날 행사는 산업단지 폐수관리 대책의 법제화 대비 시범사업을 통해 문제점을 사전에 파악하고 지역 환경을 개선하고자 열렸습니다.
예, 아시다시피 이 공단 폐수로 인해서 우리 시흥시 바다와 갯벌이 죽어가고 있다는 것은 우리 시민들 다 걱정하시는 바입니다. 그래서 오늘 환경부와 경기도 그리고 한국환경관리공단이 함께 이제 자동 측정망을 설치해서 어떻게든 공단 폐수 문제를 해결해 보자 하는 약속을 하는 자리였고요. 이 과정에서 소요되는 재정적 지원, 행정적 지원 이런 것들을 환경부와 경기도가 지원하겠다는 약속을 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.
협약식을 통해 올해 12월까지 특정 물질 관리를 위한 연간 운영 계획을 수립하고 2013년까지 수질 및 수생태계 보전에 관한 법률 개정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상으로 시흥방송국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